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고 그 여섯 번째 나팔을 통해서 이 땅의 사람들의 3분의 1이 심판을 받는 모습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였습니다. 3분의 1이라고 하는 생명이 그 목숨을 잃게 되는 그 재앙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더라라고 하는 여러분 그 말씀의 기록과 함께 이제 이 여섯 번째 나팔 이후에 일곱 번째 나팔을 여러분 이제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아직 일곱째 나팔이 울려 퍼진 상황이 아니고요. 일곱째 나팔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계시록 11장 우리가 14절, 우리 15절, 네, 우리 15절 말씀부터 우리 말씀이 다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인을 뗄 때에 이 두루마리가 인으로 인해서 일곱 개의 인으로 봉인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가 일찍이 묵상을 하였고, 그 인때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여섯 개의 인을 떼고 바로 일곱 번째 인을 떼는 모습이 나오지 아니하고 이 여섯 번째까지 뗀 후에 막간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그 상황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다음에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게 되는 것처럼 오늘 이 나팔의 재앙에 대해서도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진 다음에 바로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사이에 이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사이에 무엇인가가 여러분 그 막간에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막간에 일어나는 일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과 또 우리 내일 묵상하게 될 말씀이고요. 이 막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시는데, 사실 이것은 굉장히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사이에 무엇인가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에게 요 사이에 일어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더 주의를 깊게 발견해야만 또 읽어야만 하는 부분이 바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인의 그 재앙으로 돌아가면 그때는 어떠한 내용이었느냐면, 이제 인이 다 떼어지면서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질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라고 하면서 이 재난과 환난이 시작이 되었는데 그 가운데 견딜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느냐, 누가 이것을 견딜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 인간의 능력으로는 견딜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기 전에 그 막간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가운데 그것을 견디는 자들이 있었는데 바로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 곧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결하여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되어진 자들이 있어서 그들이 바로 이와 같은 환난 속에서도 견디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리고서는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짐으로 일곱 개의 나팔을 일곱 천사가 받들고 그 이후의 재앙을 계속 이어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나팔의 재앙이 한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7개의 나팔 자체도 여러분 일곱 번째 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제 6개의 나팔이 이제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선 이 6개의 나팔이 울려 퍼지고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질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질 때에 여러분 7개의 대접, 마지막 완결을 짓는 여러분 그 재앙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이 마지막 재앙과 함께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다시 재림하시고 여러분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천국, 천년 왕국, 또 주님과 함께 어린 양과 함께하는 여러분 그 나라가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여러분 그 마지막 최종적인 말씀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에게 다시금 이 막간의 내용을 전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여섯 번째 나팔과 여러분 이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일어나는 이 막간의 내용은 어떠한 내용인가 보았더니 여러분 요한이 여기에서 무엇인가 자기에게 허락이 되지 아니한 일과 허락이 되어진 일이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한 힘센 천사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다시 나타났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다른 천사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바로 이 일곱 나팔 가운데에 이 나팔을 불도록 사명을 받은 여러분 그 나팔을 받는 여러분 일곱 천사들이 있잖아요. 그 일곱 천사들과는 다른 천사. 근데 그가 보았더니 굉장히 많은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 천사였음을 보게 됩니다. 그 외형적으로 보니까 무지개가 있고 또 얼굴이 해 같고 또 발은 불기둥 같고 한 발은 바다에 또 한 발은 땅에 이렇게 대놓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큰 권세, 그리고 목소리가 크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서 굉장히 힘 있는 뭔가 강력한 어떤 그런 존재임을, 마치 우리가 일반 천사라기보다는 어떤 무슨 천사장 같은 좀 능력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지위나 이런 모든 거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자세하게 기록은 해주고 있지 않는데, 다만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천사가 말을 할 때에 일곱 우레와 같은 것이 있었다. 그리고 그것을 기록하려고 하였으나 그것은 허락되지 아니한 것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세요. 그래서 우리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4절 말씀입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가 외칠 때에 여러분 일곱 우레, 일곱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숫자 일곱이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의 온전함과 여러분 완전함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그 어떤 완전한 어떤 하나님의 거룩하고 또 정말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뜻을 전하는 그런 우레소리, 여러분 그런 목소리로 여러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이것을 기록하지 못하도록, 이것을 기록하면 얼마나 또 우리에게 또 다른 메시지가 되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은 허락하지 아니하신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도 오늘 이 요한계시록 전체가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요한에게 주어진, 또 요한에게 말씀하신 말씀, 또 요한에게 보여주신 말씀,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것이 요한이 자기의 능력으로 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그에게 전하라고 하신 내용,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시고 보여주신 내용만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내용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셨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에게는 알 수가 없고요. 대신 그에게 허락하실 일이 있었어요. 그럼 그 허락하실 일이 무엇인가? 바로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작은 두루마리라고 한 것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 때 우리 8절부터 우리 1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과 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 아멘. 11절 시작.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말씀해 보니까 과연 그렇습니다. 이 작은 두루마리가 있었는데 그것을 가져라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이것을 가져라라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이제 그것을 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그러면 이것을 갖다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참 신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갖다 먹으라고 하는 이 표현이 무엇일까라는 말이죠. 그냥 달라고 하시면 그냥 그 손에 넘겨주시면 되잖아요. 그죠? 마치 보좌에 앉으신 이가 여러분 양쪽으로 쓴 그 두루마리가 있었는데 그 두루마리를 어린 양이 받아서 그 인을 떼기 시작한 것처럼 그냥 이렇게 건네주시면 되는데 건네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걸 가져라 그랬더니 그러면 갖다가 먹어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 의미를 보았더니만은 여러분 이 모습이 여러분 에스겔서 2장부터 3장에까지 3장 3절까지 나와 있는 모습을 보면 같은 모습으로 에스겔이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는 것을 봅니다. 그때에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타락하였고 또 하나님 앞에 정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에스겔서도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두루마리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하실 때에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먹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이 먹는 자, 이 두루마리를 먹는 자는 여러분 바로 사명을 받은 자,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자고, 이 두루마리에 적혀져 있는 일은 이제 에스겔이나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요한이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시를 주셨고 또 그들에게 환상을 보여주셨고 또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필히 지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그 통곡할 수밖에 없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이것을 전해야만 하는 사명을 받은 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하게 이 위 두루마리를 건네받는 것이 아니라 먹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사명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계시고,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러므로 이 요한은 바로 주님으로부터 이 마지막 때에 대한 것을 전해야 될 사명을 그가 부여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명은 그러면 어떤 것인가 보았더니 말씀해 보니까 천사가 이 작은 두루마리에 대해서 표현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아까 읽은 것처럼 입에는 어떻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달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내 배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서도 말씀을 보았더니 에스겔서에도 이 에스겔이 그것을 취할 때 입에서 달다라고 하는 동일한 표현은 있더라고요. 다만 배에서 쓰다라고 하는 표현은 에스겔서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입에서 달고 배에서 쓰다라고 하는 이것은 결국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일이기 때문에 이 말씀 자체, 이 하나님의 계획이 굉장히 종국적으로는 기쁨이 있고 또 이것이 되어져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하지만 그것이 진행이 되면서 이 내용 자체, 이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는 여러분 그것이 참 많은 고난과 환난이 있는, 여러분 그래서 입에서는 달고 배에서는 쓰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그렇게 이 두 가지 모습이 다 있는 것을, 그래서 마냥 기쁜 것이 아니라 참 기쁨이 있으면서도 그러나 고난은 감내해야 하는 그런 이 두 가지 아주 복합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 아닌 게 아니라 이 요한계시록 전체를 보면 참으로 그런 것 같아요. 이 복합적인 모습이 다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7절 말씀에도 기록을 해주신 것처럼 여러분 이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마지막 나팔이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 7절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을까요? 시작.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선지자들에게 주셨던 메시지가 뭡니까? 여러분, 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축약해서 한자로 표현해서 그렇지 우리가 풀어서 이야기하면 여러분 기쁜 소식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심이 기쁜 소식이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로 구원하심이 여러분 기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쁜 소식이고 예수님 복음인데 예수님은 마지막에 우리에게 무엇을 또 약속해 주셨냐면 내가 다시 오리라고 예수님께서 재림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라고 하는 거의 핵심은 여러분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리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이것은요 말 그대로 기쁜 소식이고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대한 것은 이런 기쁨이 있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복합적인 이미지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이 재앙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 여러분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잖아요. 누가 능히 서리오라고도 말씀하시고 그 환난과 기근에 대한 내용도 말씀해 주시고 사람이 죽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도 하시고 여러분 이 천지가 다 뒤흔들리는 모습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복합적인 괴로움도 있고 환난도 있는 가운데서 그러나 이것이 이루어져야만, 이것이 반드시 지나가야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여러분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그것이 이루어진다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이것이 복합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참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을 요한에게 주셔서 이제 요한에게 네가 다시 이제 예언을 하라 말씀하세요. 그래서 많은 나라들, 임금들, 방언들에게 예언을 하라 하시면서 이제 그 안에 있는 그 내용을 이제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하게 되는 그 내용은 과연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는 또 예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종국적인 그 승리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도 그 승리는 반드시 이런 환난과 역경이 수반이 되는 이것이 다 지나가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온전한 승리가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라고 하는 것, 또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삶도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그런 복합적인 것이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실 때에 그 승리가 언제 주어지는가 보면 바로 이처럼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고 그 환난과 고난이 지나간 다음에 주어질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성경 속에 있는 인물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고난 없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우리가 아브라함을 보아도 하나님께서 그를 여러분 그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에서 이끌어내셔서 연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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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치시고 난 후에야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늘에 무 많은 별처럼 저 땅에 많은 모래알처럼 그 자손들을 풍성하게 하시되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것처럼 자신의 육신의 혈통으로만 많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 믿음의 후손들로 여러분 가득 채워진 걸 허락해 주시잖아요.
그것을 위한 연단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냥 어린 다윗을 골리앗을 죽이고 영웅이 되게 하셔서 그 민족의 영웅으로 바로 왕으로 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다윗으로 하여금 쫓기는 생활도 하게 하시고 또 작은 부족을 맡아서 거기에서 같이 도망 나왔던 사람들, 또 빚지고 있었던 사람들, 억울함이 있었던 사람들을 자기가 거느게 하시면서 어렸을 때는 양을 쳤다고 한다면 왕이 되기 전에는 이처럼 연약한 자들을 그가 끌어안아서 그들에게 대한 어쩌면 또 다른 작은 목자의 생활을 하고 그런 연단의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야 그를 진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모습을 보면 이처럼 고난과 어려움이 있은 후에 진정한 그 축복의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쩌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와 그 복된 순간의 준비의 시간이 아닐까. 왜냐하면 이 시간이 있어야, 이 어려움이 지나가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복인 줄 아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연단받아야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에 대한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처럼 먼저 어려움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정말로 우리 입에는 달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 배에서는 쓰기도 한 이런 것이 동시에 두 가지 다 있어서 어쩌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 쓰디쓴 시간도 감내해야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두 가지 모습, 신앙생활의 두 가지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말씀의 묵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나와 여러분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처럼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기 전 이 메시지를 요한에게 주시고, 요한에게 이 메시지를 주시면 요한 혼자만 아는 것이 아니라 네가 이제부터 예언을 해야 한다. 다시 예언하라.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많은 방언들과 임금들에게 예언하라 하시면서 바로 이제 다가올 고난이 있지만, 다가올 환난이 있지만 그 환난이 지나가야 바로 복음이, 말씀하신 그 선지자들에게 주셨던 그 복음이, 메시아의 때가, 주님의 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 여러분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작은 축복의 약속들이 또 따로 있는데 그것을 얻기 위해서도 오늘의 환난과 역경들과 연단의 시간들이 지나가야 함을 깨닫고 바로 어려운 시간일수록 더욱더 믿음 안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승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